수면의 과학, 시몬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몬스는 1870년 델몬 시몬스가 미국 위스콘신주 케노샤에서 9명의 엔지니어와 함께 침대 사업을 시작하는 것이 유래됐습니다. 이후 침대를 대량으로 생산하는 시스템을 개발해 대중적으로 보급하기 시작했고 보다 많은 사람들이 편안한 수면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세계 최초의 퀸 사이즈, 킹 사이즈 매트리스도 시몬스가 생산했습니다. 시몬스 코리아는 1992년 시몬스 한국 법인으로 설립됐습니다. 기본에 충실하자라는 경영 철학의 원칙을 바탕으로 고객의 건강한 수면 환경을 위해 지속적인 수면 환경을 위한 연구와 제품을 개발하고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몬스는 매트리스 연구를 위해서 2007년에는 수면 연구 R&D 센터를 개관했습니다. 한국인의 체형과 수면 습관 및 라이프 스타일에 적합한 제품 개발을 해왔으며 이를 통해 60여 종에 이르는 다양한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시몬스 코리아는 30년 넘게 국내 최고의 침대 브랜드입니다. 매트리스 산업의 선두를 달리고 있는 외국계 기업답게 많은 이들이 입사를 선호하는 회사이기도 합니다. 시몬스 코리아 전형 절차는 일반 국내 기업과 유사합니다. 직무와 포지션에 따라 절차는 상이하나 1차 서류 면접 이후 3단계에 걸친 면접 과정을 거쳐 최종 입사가 확정됩니다. 시몬스 채용 시 제출 서류는 보통 이력서, 자기소개서, 졸업증명서, 성적증명서이며 채용 공고에 안내된 사항을 숙지하기 바랍니다. 평균적인 채용은 상하반기에 각각 1회씩 신입 및 경력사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시몬스의 기업 철학은 아래와 4가지와 같습니다. 시몬스 채용을 준비하는 지원자라면 이를 바탕으로 서류와 면접을 준비하는 것이 좋은 팁이 될 수 있습니다.
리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진을 위한 1:1 맞춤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리쥬메이크는 외국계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